기행문 읽기. 안동 퇴계 녀던길. 퇴계의 집에서 청량산 중턱에 있는 오산당을 잇는 퇴계 년던길. 청량산을 배경삼아 흐르는 낙동강을 따라 생긴 약 20km의 길이다. 퇴계 이황이 13살 때부터 학문을 위해 오가던 길이라고 전해진다. 이 길은 예던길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 이름은 퇴계의 도산 12곡에 나오는 시어에서 따온 것이라고 한다. 퇴계는 이 길을 그림 속으로 드는 길이라고 했다고 한다. 가송리 소두들 마을에서 걷기 시작하니 먼저 낙동강 건너편 절벽이 눈길을 잡아챈다. 비경이라고 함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일 듯하다. 절벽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눈을 돌리면 강 쪽으로 기울며 자란 소나무 뒤에 작은 기와집 한 채가 물 그림자를 드리우며 그 자태를 뽐내고 있다. 그 모습에 압도되어 한참을 바라보았다. 퇴계도 이곳 풍경에 매료되어 자주 왕래했다고 한다. 마을을 빠져나와 들길을 2km쯤 걷다 보면 금방이라도 날아오를 듯한 새의 날개 모습을 한 팔작 지붕들이 눈에 들어온다. 조선시대 학자인 농암 이현보 선생의 종택이다. 물가로 나와 있는 별채 금구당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제32호는 선, 면, 공간의 아름다움이 빼어나다. 종택 옆으로는 후학들이 농암의 높은 뜻을 기려 세운 분강서원이 있고 다시 300m쯤 들길을 걸으면 산자락 끝에 축대를 쌓아 지은 애일당이라고 불리는 별당이 있다. 이 아름다운 옛 건축물은 본래 분천동에 있었는데 1975년 안동댐이 들어서면서 수모를 피해 이곳으로 옮겨졌다고 한다. 애일당을 뒤로 하고 다시 걷기 시작했다. 여기서 옹달 샘까지는 1km 정도의 길이다. 강과 오솔길 사이로 나무들이 즐비하고 길 오른쪽은 건지산의 가파른 비탈면이다. 검은 너럭 바위가 누워있는 경암과 학소대를 차례로 지나고 옹달샘에서 오솔길을 조금 더 걷다 보면 강변으로 비탈길이 나 있다. 그 길을 내려가 오던 길을 되돌아보면 거대한 산봉우리 기암을 두른 채 모습을 드러낸다. 신성한 기운이 서린 웅장한 자태에 감탄이 절로 나온다. 강 옆으로 자갈길을 따라 500m쯤 가다 보면 강물이 둔치 쪽으로 붙어 길을 막는다. 다시 비탈을 올라 500m 정도를 더 나아가면 가파른 등산로가 나온다. 그 길을 따라 묵묵히 걷다 보면 청량산 전망대로 오르는 철계단을 만난다.